우리 한국이 처음 복음이 들어올 때 그때 한국은 유교 문화였습니다. 남존여비 사상이 있어서 항상 남성 중심으로 모두 운영되어 나갔고 여성들은 교육받을 기회도 없었습니다. 선교사님들이 와서 복음을 전하려고 하는데 남녀가 유별해서 남자가 여자에게 복음을 전하기도 어렵고, 그래서 여성 지도자를 키운 것이 전도부인입니다. 그 중에 대표되는 한 사람 전삼덕 전도부인을 소개하기 원합니다. 이 전삼덕 전도부인은 1843년 평안남도 강서군에서 양반집 딸로 태어났습니다. 양반집에 태어났기 때문에 어려서부터 한문과 한글을 배울 수 있었는데 17살 때 시집을 갔습니다. 남편이 과거에 급제해서 명예도 있고 권세도 있는데 마음이 늘 공허했습니다. 남편이 관직을 내려놓고 고향으로 돌아왔는데 젊은 여자를 첩으로 얻었습니다. 그 당시 돈이 있으면 첩을 얻는 그러한 잘못된 풍습이 있었습니다. 너무나 정신적으로 외롭고 고통스러운데 예수님에 대한 복음을 듣게 됐습니다. 평양에 선교사님들 와서 복음을 전한다는 얘기를 듣고 80리길 30km가 넘는 거리인데 가마를 타고 와서 제임스 홀 선교사를 만나서 복음을 받아들입니다. 그러고 나서 자기 두 며느리를 전도합니다. 그때 처음으로 세례를 받게 되는데 윌리엄 스크랜튼 선교사에게 서북지방 여인으로 한국 최초의 세례를 받을 때 남자가 여자에게 세례를 주는 것이 당시 관습의 문제가 되어서 휘장을 치고 머리만 내놓고 세례를 받았습니다. 세례를 받고 더욱 열심히 해서 열심히 복음을 전하고 열심히 평양에 가서 예배를 참석한 후에 온 가족까지 다 전도해서 자기 동네에 교회를 세웁니다. 그리고 미 감리교 ST 선교사의 파송으로 평안남도 증산군의 함정이라는 곳에 또 복음을 전하러 갑니다. 벼슬을 한 남편을 둔 양반집 부인이 전도인으로 산다면서 사람들이 손가락질하며 비난했습니다. 그때 전삼덕 전도 부인이 말합니다. 내가 예수 믿기 전에는 자유하지 못했더니 이제 예수를 알고 난 후 이처럼 기쁘고 행복한데 아직도 그 기쁨을 누리지 못하고 있는 이 땅의 여성들에게 자유와 해방의 복음을 전하여 그들도 나와 같은 기쁨을 누리게 하는 것이 또한 좋은 일이 아닌가. 열심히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래서 이 ST 선교사가 미국 본부에 선교보고를 보낼 때 전삼덕 전도부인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전도부인은 충성을 다해 일하고 있습니다. 함종 사업은 아주 흥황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신실한 전삼덕은 좋은 집을 버리고 이 황량한 곳에 와서 훌륭한 전도인으로 교사로 놀라운 성공을 거두고 있습니다. 서너 명의 여자아이들을 가르치고 있으며 그의 노력으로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의 삶으로 인도되고 있습니다. 그가 건강상으로 다시 고향으로 돌아와서 학동교회와 숭덕학교를 설립하고 많은 사람을 전도했는데 그의 전도로 교회 낸 사람이 600명이 넘고 많은 사람들이 당시 사회 각층의 지도자가 됐습니다. 1925년 2월 27일 그의 전도로 세워진 9개 교회가 학동교회에서 연합하여 드린 예배에서 그는 이와 같이 간증합니다. 나는 눈이 있어도 보지 못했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했으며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했다. 그러나 예수를 안으로 나는 자주한 인간이 되었다. 여러분, 이것이 복음의 놀라운 역사인 것입니다. 이 땅 우리 잠깐 살아가는 동안 우리에게 맡긴 사명 잘 감당하고 힘써 예수 복음을 전하다가 어느 날 주님 앞에 갈 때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칭찬받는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